네, 테슬라의 주가가 간밤에 사백 달러를 찍었었는데 아쉽게도 주가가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사백 달러를 잠시 돌파를 했다가 다시 밀리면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어제 얘기했던 대로 사백 달러를 찍고 해당 구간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어떻게 또 흘러갈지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지금까지 테슬라 정말 잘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지금 수익을 많이 내고 계실 텐데, 자, 저희 채널에서는 이렇게 시월 이십삼일 테슬라가 이백십칠 달러에 있던 이런 순간에서부터 계속해서 이 종목을 분석을 해가면서 같이 해왔기 때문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자, 제가 테슬라를 처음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자, 여기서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잘 보고 간다, 감사한다 이런 댓글도 있지만, 테슬라 주가 올라가면 유튜버들 뭐 아가리에 개거품 문다, 주가 떨어지는 날 방송 안 한다, 막 이렇게 당시에 여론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온 결과 지금까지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우리가 왜 테슬라에 투자해야 되는지는 제가 이렇게 재료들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설명을 해왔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문자로 별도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번호에요. 저한테 문자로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테슬라에 대한 자세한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자료 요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재료들을 좀 더 상세하게 풀어서 이렇게 정리한 자료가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고 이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테슬라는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이 삼백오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올라오는 데 있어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리포트가 굉장히 컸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목표가를 기존에 삼백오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올렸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얘들이 목표가를 올렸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단순히 트럼프가 당선됐으니까 거기에 대한 수혜가 예상된다 이러한 이유가 아니라 실제로 이 오스틴에 있는 기가팩토리를 방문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본 것이 회사의 장기적 전망에 강세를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출시된 자율주행 버전 십삼 점 이를 시행을 해보고 그들이 느꼈던 것과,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이 기가팩토리 쪽에 천 대의 옵티머스가 배치가 될 예정이라서 이러한 모멘텀을 봤을 때 실제로 옵티머스가 움직이는 모습을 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고, 지금은 목표가를 사백 달러로 상향 조정하긴 했지만 그것보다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에 출시되는 저가형 전기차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또 상당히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기존에 모델 Y 주니퍼가 출시될 것이다 라고 봤는데, 지금 도이치뱅크에서는 모델 Q라고 새로운 이름을 명명을 했어요.
근데 이게 아직 확정된 이름이 아니라 그냥 임시적으로 갖다 붙인 모델명이긴 한데, 뭐 기존의 모델 X나 모델 Y나 이 사만 사천 달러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삼만 달러 미만으로 출시될 예정이라 만약에 세액공제가 들어갈 경우에는 이만 팔천 달러 미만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세액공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이것을 제외한다 하더라도 삼만 달러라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테슬라의 차량들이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된다라고 하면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주행거리나 이런 면들도 상세하게 봐야 알겠지만 일단 이렇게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는 것 자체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앞으로의 테슬라의 주가를 내년 초에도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염려해 둬야 되는 것은 테슬라의 인도량이 이천이십사 년에 작년보다는 더 성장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골드만삭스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 이 이야기는 제가 기존에도 여러 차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왔듯이 일단 사 분기 때 오십일만 대 이상이 팔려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온 수치로 봐서는 오십일만 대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인도량이 예상치보다 못하다라고 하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되잖아요. 결국에 뭐 매출이 조금 줄더라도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삼 분기 때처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히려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도량이 줄어든다 할지라도 이게 뭐 범위 내에서 줄어드는 것과 그냥 단순히 조금 줄어드는 것과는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앞으로 십이월 인도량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같이 분석을 해 나가면서 미리부터 포지션을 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포지션들 전부 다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매매 타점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과연 여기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 그것도 같이 알아봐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기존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자, 이렇게 테슬라의 주봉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여기 사백 달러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백 달러에 있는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기존에도 삼백오십 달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물량들도 상당히 소화해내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몇 주 동안 여기서 조정을 거치는 사태가 나왔던 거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내야 된다. 특히나 여기서 이렇게 고속으로 올라갈 때 들어갔던 분들은 정말 많은 기대감을 갖고 들어갔을 텐데 내가 들어갔던 가격이 하필 또 역사적 고점이라 가지고 그 이후부터 삼 년 동안 기다려온 결과 다시 한번 자기가 매수했던 가격에 온 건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좀 더 공격적으로 물량을 뱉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백 달러를 잠시 뚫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밀렸다라고 보고 있고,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뭐 일주일 뭐 그 이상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횡보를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횡보를 할 때는 그냥 횡보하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런 것들을 반복해 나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식의 모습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폭이 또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갈 필요가 있고, 그리고 신고가 갱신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확실히 테슬라는 기존과는 모멘텀이 달라졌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모멘텀이 지금은 이미 갖춰졌고, 그것도 로보택시랑 옵티머스라는 굵직굵직한 테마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눈앞에 왔기 때문에 사백 달러 이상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테슬라 같이 분석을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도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테슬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삼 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일억 달러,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